뭐야, 마즈 비밀, 마즈 생일이잖아. 야, 이거, 그지? 아까 마즈 생일 맞지, 이거? 그니까. 와, 얘 완전 순정이네. 마즈, 자기 여자친구 생일을 이거, 그걸로 해놨네. 비밀번호로. 디키가 뉴스링크를 공유했습니다. 어, 산레모. 국가안보부에서 해킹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구입했다는 논란이 불거졌다. 정부는 국가안보부를 위해 필요한 경우 테러 의심자 휴대전화 및 컴퓨터 등을 사찰할 수 있다고 밝혔다. <laughs> 왜 이렇게 웃기네 이거. 톰, 이제 우리나라가 훨씬 안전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인, 이게 뭐한 짓이지? 개인의 사생활과 인격을 국가안보라는 이름으로 말살해도 된다는 건가? 크리스, 누가 네 초라한 개인정보를 뒤진다고 생각해? 아무도 관심 없으니 피해망상 보이지 마. 디키, 제정신이냐? <laughs> 네 호수가 아무리 작다고 해도 다른 사람에게 대놓고 다녀야 한다면 그건 싫잖아. 당신을 위한 정당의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오픈에어 콘서트. 민중을 스스로 해방시, 해방시킨다. 어우, 잠깐만. 훌륭해. 이 일을 너에게 맡기길 잘했어. 당신을 위한 정당은 지난 선거에서 국가안보부를 위협한 혐의로 해산되었던 정당과 손을 잡았었지. 그들을 지지한다는 건 국가안보에 중대한 위협이야. 게다가 디키가 써놓은 댓글을 좀 봐. 정말 천박하지 않니? 음란한 단어를 사용하고 게시한 것만으로도 정보통신망법 위반이야. 아, 이거 약간 게임이 중립적으로 다 까고 있다. 느낌이 지금 뭔가 굉장히 많이 까고 있어. 팔로우 앱 아이디? 아, 이거 너무 너무 많이 오는데? 배터리도 안 달아? <laughs> 애쓰지 않아도 돼? 아, 그래도 팔로우 앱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이거 뭔가 느낌이 싸해. 비밀 사진첩 이것도 어떻게 들어가냐? 일팔일팔 비밀 사진첩 일팔 일팔 사팔팔오. 아, 이런 건 절대 아닐 테고. 뭘까? 비밀 사진첩을 반드시 알아내야만 해. 분명히 테러와 관련된 주, 중요한 정보가 들어있을 거야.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이중으로 잠금 장치를 해뒀을 이유가 없지. 테러범이 아니라면 비밀번호는 필요 없는 거야. 사실 이중 잠금할 만하지 않나? 충분히 그럴 수 있다 보는데.
약간 과하게 하는 그런 걸 더 비판하는 느낌이 돼. 이 게임이 되게 잘 만들었다. 오묘하게. 구팔오팔 한번 넣어보자. 아니네. <laughs> 아니네. 어, 일단 like에서 또 찾아보자. 팔로우 아이디 찾았고. 만약에 얘가 진짜 테러리스트라면 테러를 한, 할 그 약속의 디데이를 저 비밀 수첩에다 넣지 않았을까? 예를 들어서 뭐 시월 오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볼까? 일 공 공 오 아니네. 음, 공삼팔칠 이것도 아니고. 카메라 롤에 있을 리가 없는데. 어, 일공이육 이런 것도 있고. 마제 생일 아니었고. 위치 일팔공삼팔 다섯 글자고. 일공공사, 일공이육, 일공공사 아니고 일공이육. 어? 일공이육! 마즈 위치 천국. 뭐야? 이거 테러 관련된 게 아닌데? 그냥 첫 키스 한 거 여기다 올려놓은 것 같은데? 그래, 이거 굳이 이럴 이유가 없, 이럴 이유가 없거든. 구월 삼일 이거 중요한 거다. 어, 팔로우 비밀번호가 공구공삼. 막 <laughs> 아니네. 근데 왜 시월 이십육일이지? 일공이육이지? 지 생일인가? 아닌데, 십일월 그건데. 음, 일공일팔. 설마 또 맞을 걸로 해놨을까? 아, 아까 일공이육이 뭐였지? 내가 보고도 까먹었네. 어, 이거였잖아. 아, 이 티셔츠 날짜네. 왜?
일공이육 공구공삼. 날짜가 좀 이상하다. 일사공공구공삼 일사공공구공삼이네. 다른 거 볼까? 그래, 이상해. 일사일공일팔인데 이것도 보면은 일사일공이육인데 얘만 날짜가 대- 이게 일사공공 일사공 공구공삼. 그 뭐 이천백사십 년에 찍은 것도 아니고. 그치, 이, 이거 뭔가 다 데이터가 될 것 같다. 음, 팔로우 앱 로그인 비밀번호 알아내야 되고, 테러 혐의 증거, 불법 집회 계획. 텔레그램과 앱메일을 <laughs> 사용했다는 것만으로도 구속 수사를 할 수 있어. 그만큼 숨겨야 할 비밀이 많다는 것이니까. 국가를 위협한 의도가 아니라면 굳이 국가에서 지정한 코코아톡을 아, <laughs> 거부할 이유가 없잖아? 이게 되게 억지다. 약간 서로 억지였어. 뭔가 억지야. 그냥 너무 말하는 게 논리가 좀 이상해. 일단 개인이 거부할 의사가 없잖아? 뭔가 이런 느낌이 되게 이상한데? 개인의 자유라고 해야 되는데 이런 건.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아내지? 아, 일공이육이 그 섹시 티셔츠에 나온 그 사람의 얼굴인가 보다. 이 나라에 필요한 건 건물이 아니에요. 희망이죠. 이비 해몬드인가 보다. <laughs> 엠 원 케이 쓰리 와이 미키. 오픈 콘서트 참석할 예정. 민중은 스스로 해방시킨다. 십일월 오일. 일일공오 한번 넣어보고. 일일공오 넣어보고. 아, 힌트? 비밀번호 초기화. 휴대전화 초기화 코드 받기. 아? 공공공공이야? 불법 집회 계획? 아, 뭐야.
이 숫자 어쩌면 이전 테러, 그렇지 않다면 다음 테러 관련이 있을지, 있는지도 몰라. 우리 쪽에서도 디키의 입에서 진실이 나오도록 만들 테니까 너도 분발해. 이상한 숫자의 의미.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혁명이라는 단어를 썼군. 이건 매우 의미가 커. 국가 체제에 대한 부정의 의도가 분명한 단어거든. 이 녀석이 말하는 그 모임에 대해. 어? 이거 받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냅두자. 끊길 때까지. 냅두자. 아, 좀 미안하네. 제발 전화를 받아다오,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살아있는지 소식만 알아도 이렇게 괴롭진 않을 거야. 부탁한다, 아들. 아, 이거 받아야 되나? 빨리 찾아서 이걸 풀어주자. 이 아이를. 잘못이 없다면 풀어줄 수 있겠지? 모임의 날짜, 장소, 내용, 모임의 모토, 모임에 가담한 디키 친구. 여기 있잖아. 모임의 날짜. 아, 모임의 날짜는 이번 집회. 이게 여긴가? 집회가 이거 같은데? 어딨냐? 이거? 그럼 요, 요건가? 오케이. 모임의 모토. 순서대로 해야 돼? 포토에서? 어, 됐다. 너처럼 착실한 민주주의 국가의 국민은 체 게바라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 디키가 공산주의를 신봉한다는 결정적인 증거야, 이건. 아, 이게 체 게바라야? 몰랐네. 모토. 야, 이거 왜 안 눌리냐?
일단 가담한 친구들을 찾아야지. 모임의 모토. 이거 가담한 디키의 친구. 아니, 여기 있잖아 다. 근데 왜 안 눌리는 거야? 아, 모임의 모토가 이거구나. 오케이. 여기까지 깼고. 가담한 친구 여기 있잖아. 그거는 여기서 찾을 수 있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원하는 정보가 바로 이거야. 수고했어. 테러 단체에서 순진한 젊은이들을 꼬드겨 불법 반정부 집회를 계획하고 있었잖아. 반정부 집회요? 이 공연은 그냥 공연인 것 같은데요? 네가 하고 있는 말 정말 위험해. 주의하라고. 난 테러범들을 변호하려 했어. 난 널 포함해서 너희 가족이 걱정되어 말해주는 거야. 우리는 천 명이 되건 만 명이 되건 불법 집회에 참가한 모두를 체포할 거야. 그들 중 누군가 외친 구호가 참석자 모두의 죄가 될 거야. 이미 참석 계획을 밝힌 디키의 친구들은 지금 당장 체포해야겠어. 몇 년은 감방에서 보내게 될 거야. 절대 그들에게 전화하거나 하는 방법으로 국가 보안에 관한 수사기밀 누설하지 마. 아, 누설하고 싶은데? 이런 사소한 비밀번호 하나도 물을 줘야 말을 해주는 걸 보면 역시 사상이란 건 참 무서운 거야. 그렇지 않니, 톰? 물이요? 그 친구가 목말라 했나요? 하하, 톰 순진하구나. 물고문이라고 들어봤니? 너처럼 애국심 강한 아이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단어지. 어쨌든 비밀 사진첩에. 아니, 이거 알아! 이미. 이미 알아냈어. <laughs> 이미 알아냈다는데. 아무것도라니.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여자친구와 키스한 사진 하나뿐이었어요. 아니야, 제대로 봐야지. 사진 찍힌 날짜는. 아, 이거, 이거 날짜는 좀 이상했어. <laughs> 뿅? 저, 이제 디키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미 내가 찾아준 정보만으로도 디키 테러이면 충분해. 게다가 이렇게 의심스러운 정황이 많음에도 국가기관의 수사를 협조하지 않은 것은 중대한 안보 의무 위반이야. 제 임무는 끝난 거죠? 네 보안 등급은 강화되었어. 우리가 조금 더 밀집하게 일할 수 있게 됐다는 의미지. 무슨 말씀이세요? 이 일만 마치면. 이봐 톰, 아직 살펴봐야 하는 휴대전화가 이 도시에만 백 개가 넘어. 와, 따다다다디. 이게 뭐야?
너의 가족들이 이미 집으로 갔을 거다. 만나더라도 비밀 유지 계약 알지? 가족이라도 예외는 아니야. 너와 너의 가족을 항상 지켜보겠으면 언제나 상기하며 살아야 할 거야. 다음 임무도 잘 수행해주길 바라. 네 번호가 에이에프 십육 맞지? 저장해서 또 연락하자. 뭐야? 나 팔로우 그것도 못했는데 아직? 팔로우 못 풀었는데? 엔딩이야? 이 나라는 국가안보부의 노력으로 아주 안전해졌다. <laughs> 뭐야 이게. 비록 테러와 범죄는 줄어들지 않았지만 적어도 정부를 비판하거나 집회 시위를 하는 사람은 없으니 불편한 투쟁이 해결된 것 같았다. 오씨, 뭐야 이게. 모든 것은 국가에 있으며 국가 외에는 아무것도 없으며 국가에 반항하는 자는 존재하지도 않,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완전 공산주의지. 아, 이게 엔딩이야? 아, 나 이번에 전화 다 받을 거야. 안 받아. <laughs> 안, 안 받아. <laughs> 꺼져. 안 받아. 아, 안 받을 건데? 싫어, 안 받을 건데? 안 받아. <laughs> 게임하고 있잖아. 넌 영리한 놈이라 생각했는데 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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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찍혔어. 뭐야? 엔딩이야? 아, <laughs> 엔딩이야. 전화 안 받는 엔딩. 나는 알모를 있는 것이 수치스러웠다. 그들은 나의 두려움을 알고 있었고 굳이 내 코 속에 물을 부을 필요도 없었다. 반복되는 자백 끝에 나는 믿게 됐다. 저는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반체제 테러범입니다. 아, 이 게임 되게 어렵다. 전화 오기 전으로. 이게 뭐야 이게. 어? 와! 아, 이게 위에 다, 다 채우면은 업적 다 끝나는 거구나. 알았어, 알았어. 빨리 넘겨. 네 말 별 듣고 싶지 않아. 빨리 넘겨. 넘어가기. 음, 스토어. 아, 나 팔로우 그거 알고 싶은데.
전 초고속, 초고속. 쉬, 넘겨, 넘겨. 모친, 부친, 여자친구 이름. 오케이. 됐어. 난 뭐야? 나이, 집 주소, 다니는 학교. 나이, 집 주소. 받아! 요번 엔딩은 가족 거 다 받는 엔딩을 해보자. 니거 안 받아. <laughs> 아, 이것도 안 받으면 또 개지랄 하겠네. 알았어, 알았어. 받을게. 넘어가고 받을 거야. <laughs> 그래도 받을 거. 집 주소, 다니는 학교. 됐다. 후. 이제 넘어가면 안 되나 이거? 귀찮은데. 어, 뭐야? 새로운, 새로운 거네. 당신이 테러범이 아니라면 딱 반드시 다운받으세요. 뭐, 어떻게 쓰는데? 어, 얘 완전 짜증나게 얘기해. 잘했어, 톰. 내 충성스러운 사냥개 녀석이래. 어이, 개새끼. 뭐야? <laughs> 아무것도 없잖아. 잠깐만, 어떻게 하라고? 내용을 길게 눌러봐. 아우. 뭐야, 이게. 어... 뭐?
이거 다 해봐야 돼? 음, 음. 야, 왜 이렇게 많아? 음, 음. 받아, 받아, 받아. 디키, 디키니? 디키 어머니 시절 죄송해요, 아주머니. 너 누구니? 왜 디키의 전화기를. 디키는 살아있어요. 국가안보부에 갇혀서 조사받고 있어요. 그들은 우리를 짐승처럼 점점점. <laughs> 이거 엔딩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왜 테러리스트의 어머니와 통화한 거지? 너에게 분명히 경고했을 텐데 넌 쓸데없는 짓으로 많은 것을 잃게 되었어. 이 멍청한 녀석. 도대체 당신들은 뭐하는 인간들이지? 아무리 찾아봐도 디키라는 애는 그저 평범한 고등학생일 뿐이에요. 나도 내 가족도 이 나라의 국민이라고 테러리스트가 아니에요. 입증해봐. 뭐라고요? 국가가 부여해준 의미, 의, 의무를 저버리고 띠띠띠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더 의, 의심스러운데 이거 눌러가지고 신고하게 하면 되나? 테러리스트 가족과 내 통화 사실 아무런 죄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 입증해봐. 디키가 네 폰에서 많은 것들을 발견했어. 반역의 흔적들이 많더구나. 아, 지금 그거네. 톰이랑 디키 둘이 서, 그 서로 지금 핸드폰으로 이거 하고 있는 거네. 디디디다 이거 뭐냐? 이거 꾹 누르면 안 되나? 어, 새로운 엔딩이다. 내 휴대전화 안에서 정부에서 금지한 도서를 검색한 기록과 반체제 단어 어, 혐의로 오 년 수감형을 받았다. 투두 완료 전으로.